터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일단 넘어오는데 어저께 오셨던 분이 우리가 여기서 물이 나가야 된대요.
예. 예.
근데 어, 어, 여기로 나가야 되는데 이게 이게 막혀서 아마 저기 올라온 것 같다고.
정화조 폐쇄 안 했습니까?
예,
정화조는 정기적으로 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뚫슈입니다. 오늘 현장은 건물 외부에 맨홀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물이 안 내려가고 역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제 다른 업체가 와서 진단을 하고 갔다고 하네요. 그런데 왜 작업을 못하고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요, 요게 이제 최종 맨홀이에요, 그게.
아, 이게 최종 맨홀이에요?
예. 수도꼭지 하나 달아드릴까? 달면 또 다른 사람 쓸 거 아니야.
예, 다른 사람이 써요. 그래. 어.
하고 나서 제가 폐쇄 다시 시켜버릴게요.
어, 어, 네네.
입주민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배관의 위치를 잘못 잡아주고 갔습니다. 이 생활 하수물이 정화조로 들어간다고 했다는데 배관에 대한 지식이 없었나 봅니다. 최종 맨홀을 확인하고 작업을 하려고 보니까 정화조 쪽에서 나오는 배관이 침하가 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갈부터 흙까지 너무 많이 채여 있어서 이쪽부터 먼저 세척을 하고 본 배관을 작업하겠습니다. 며칠 전 대전에 출장 가서 가지고 온 고압호스 노즐을 오늘 사용해 보고 있습니다. 손에 잡히는 느낌이 미끈하니 작업하는데 잘 빠지고 잘 들어가고 괜찮습니다.
기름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부터 메인 배관 세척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기름이.
맨홀에 침하되었던 자갈들과 흙들을 중간중간 퍼줘야 됩니다. 아니면 시관로 쪽으로 계속 유입이 돼서 뒤쪽 라인에서 막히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 퍼주고 있습니다.
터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한가득 차있던 맨홀에서 물이 싹 다 빠졌습니다. 중국산 노즐이 역시 열심히 돌다가 안 돌길래 한 대 때리고 있습니다. 맞아야 정신을 차리는 노즐입니다. 회전을 하면서 배관 속 내부에 있는 기름 찌꺼기와 이물질들을 많이 배출시키고 있습니다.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열심히 세척하고 있습니다. 최종 맨홀 작업을 마치고 안쪽에 막혀있던 맨홀 그 뒤쪽 라인까지 추가로 서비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건물 내부에서 나오는 배관이라서 더 많은 기름들이 배출되고 있네요.